안녕하세요. 탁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이어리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다이어리를 만들려면 매년 일 년 단위로 주간계획표를 만들어서 쓸 거예요. 그래서 저를 잘 한번 따라와 보세요. 그러면 먼저 기존의 다이어리 섹션이 있는데 연간 다이어리는 다이어리 섹션에서 하는 게 아니고 섹션 그룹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그러면 여기 빈 공간에서 오른쪽 버튼, 여기 플러스를 누르시면 섹션이 바로 만들어지니까 어, 요 플러스 옆에 빈 공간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새 섹션 그룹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연간 다이어리, 이거를 한 칸 띄워도 되고요. 연간 다이어리라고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어, 연간 다이어리 섹션에 가셔서 여기서 섹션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요거를 이천, 이천이십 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페이지를 이천이십 년 다이어리라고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엔터를 치시고요. 요거 섹션 색을 한번 바꿔 볼게요. 저는 레몬 라임 색으로 바꿔주고요. 그러면 우선 여기서 요 빈 공간에서 한번 우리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다이어리를 만들 건데 우리가 여기서 달력 같은 경우에는 달력 같은 경우에 일월부터 만들어지죠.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되는데 음, 보통 일 일 날은 삼십일 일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월 달은 보통 이십팔 일인데 윤달이 있으면 이십구 일까지 있고, 그 다음에 보통 삼십일 일, 그 다음에 삼십 일, 그 다음에 삼십일 일, 그리고 삼십 일 있고요. 그 다음에 칠월하고 팔월은 삼십일 일까지 있죠. 구월은 삼십 일, 시월은 삼십일 일, 십일월은 삼십 일, 십이월은 삼십일 일까지. 보통 달력은 양력은 요렇게 만들어져 있고 가끔, 어, 윤달이 이렇게 한 번씩 끼게 되는데 올해가 윤달이 끼는 해예요. 그러면 올해는 요 부분으로 이십구 일 날이 되니까 이렇게 우선 표시를 해놓고 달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 제목에서 엔터를 치시고요. 이천이십 년 캘린더라고 하고 컨트롤 마침표 누르신 다음에 Shift 탭키 누르셔서 최상위를 만드신 다음에 여기서 보통 일 분기 이렇게 되고 이 분기, 삼 분기, 그리고 사 분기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일 분기에서 엔터 치시고요. 탭키 누르시고 삽입에서 표를 이렇게 두 칸짜리를 만들고요. 컨트롤 A키를 하나, 둘, 세 번 누르신 다음에 컨트롤 마침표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맨 첫 칸에다가는 이천이십 년 목표라고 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상반기 목표라고 치고요. 그리고 아래에다가 삽입을 하나 둘 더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일 분기 목표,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달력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 달력 들어갈 자리, 그리고 아래쪽에 하나 더 넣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피드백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탭키 누르시고 마찬가지로 삽입해서 표를 하나만 우선 넣으셔도 돼요. 컨트롤 A키 두 번 누르시고 마침표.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목표가 될 테고요. 그리고 아래 한 칸 삽입하고 여기에는 달력 들어갈 자리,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 분기 피드백, 그리고 하나 더 삽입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피드백이 들어갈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달력 들어갈 자리 요 부분 이렇게 delete해서 지우시고요. 여기에다가 우선 달력을 넣을 건데 일 분기에는 일월, 이월, 삼월이 들어가니까 삽입해서 표를 하나, 둘, 세, 세 칸 이렇게 하나 넣어줄게요. 그러면 여기가 일월, 여기가 이월, 여기가 삼월이 되겠죠? 그리고 실제 달력 들어가는 거는 아래쪽에 삽입을 하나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는 일월에 피드백, 피드백, 피드백 이렇게 놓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여기에 달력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달력을 한번 넣어볼게요. 요거를 공일월, 공이월, 공삼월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서 우리가 달력은 월화수목금토 일에서 칠 일이니까 삽입해서 가로로 일곱 칸 정도 칠 일, 자, 이렇게 하나 넣어볼게요. 그러면 보통은 여기가 일요일이고요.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 이렇게 되고, 요거를 가운데 맞춤하고 볼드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아래쪽도 가운데 맞춤에 굵게 맞춰주고요. 그러면 맨 처음에 일월 달만 확인을 한번 해주면 돼요. 일월 달이 음, 수요일 날부터군요. 이천이십 년 일월 달이 수요일 날부터 여기가 일이 되고요. 그리고 보통은 아래 칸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정도를 넣어주시면 돼요. 아래로. 그리고 여기는 색깔을 한번 넣어볼게요.
음영을 한번 넣어주고요. 그러면 일 일부터 시작하니까, 그리고 요거를 전체를 이렇게 잡고 어, 맑은 고딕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 일 일부터 해서 첫 번째 달은 삼십일 일까지 있잖아요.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번, 일 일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걸 다시 전체를 잡고 맑은 고딕 넣고 엔터 쳐주시고요. 그러면 십 일부터는 다시 일 앞에 일이 되고, 여기서부터는 이십 일이 되겠죠. 여기는 삼십 일, 이렇게 삼십 일이 되고, 그리고 일요일 라인은 빨간색으로 글씨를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그러면, 어, 일월 달이 달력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월 달도 우리가 이제 만들어 보면 되는데, 여기를 컨트롤 씨 하셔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이월 달에 넣고 이렇게 붙여넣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글씨만 지우고요. 그럼, 그러면 여기를 아래 칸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하나 더 해서 이렇게 만들고요. 그러면 이월 일일은 여기 토요일부터 시작하겠네요. 그러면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토요일부터. 그럼 여기서 일, 이, 이번엔 이십구 일까지 있으니까요. 이렇게 놓고 이걸 다시 한번 전체 드래그 한 다음에 맑은 고딕에서 여기 원노트 약간 오류 같기도 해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제 다시 십 일부터 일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아까 복사된 게 있으니까 컨트롤 V를 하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돼요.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삭제를 하고요. 그러면 삼월은 일 일이 여기서부터 시작되겠네요. 일 일, 일 일 이렇게 되고 전체를 이렇게 드래그로 잡고요. 가운데 맞춤하고요. 컨트롤 B를 눌러서 볼드로 맞춰주고요. 요거를 빨간색으로 이렇게 맞춰줄게요. 그리고 요거를 전체를 맑은 고딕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아, 되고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일, 이렇게 맞춰주면 일월, 이월, 삼월 이렇게 만들어지게 돼요. 그러면 요 위에 제목도 볼드로 한번 바꿔주고요. 여기도 볼드로 바꿔주고 피드백도 볼드로 바꿔주고요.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잘 따라 천천히 한번 따라 보시고요. 잠깐 쉬었다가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